이십사일까지 상설특검 후보의 추천 의뢰 그리고 특검 공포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 즉시 책임을 묻겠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대통령이 아니라 총리입니다. 임명직인 총리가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한다고 해서 선출직인 대통령이 될 수 없다는 것은 상식입니다. 신속한 내란 사태 종결을 위해서는 첫째, 상설특검 후보 추천 의뢰를 즉시 해야 하고, 둘째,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을 즉시 공포해야 합니다. 셋째, 헌법재판관 임명 절차를 지연하지 말고 신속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우선 상설특검 후보자 추천 의뢰를 즉시 해야 합니다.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특별검사의 수사가 결정된 경우 대통령은 제사 조에 따라 구성된 특별검사 후보 추천위원회에 지체 없이 두 명의 특별검사 후보자 추천을 의뢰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국무회의 의결 절차도 필요 없습니다. 권한대행인 총리가 바로 후보자 추천을 의뢰하면 됩니다. 상설특검 수사 요구안이 정부에 통지된 게 십일 일입니다. 벌써 열하루째 지체되고 있습니다. 묵과할 수 없습니다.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도 즉시 공포해야 합니다. 십이 삼 윤석열 내란 사태는 결국 내란 특검으로 수사하고 기소해야 합니다. 특검이 수사하고 기소하여 사태를 수습하는 것이 최선이고 가장 합리적입니다. 이를 부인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특검법 공포를 지체하는 것은 내란 가담자들에게 증거 인멸 시간을 벌어주는 행위일 뿐만 아니라 국가적 위기를 증폭시키는 반국가적, 반민국적 행위입니다. 국기문란 중대범죄 의혹인 명태균 김건희 국정농단, 불법 여론조작, 공천 개입, 주가 조작 등에 대한 수사를 거부하거나 늦출 이유 역시 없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늦어도 이십사 일까지 특검법을 수용하고 공포할 것을 재차 촉구합니다. 삼십일 일까지 기다릴 합당한 명분도 이유도 찾을 수 없습니다. 이십사 일까지 상설특검 후보의 추천 의뢰 그리고 특검 공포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 즉시 책임을 묻겠습니다.